지금 셔틀 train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전자로 그 비즈재팬 다 하고 비행기 수화물 찾아봤습니다. 2층으로 올라가면 철도를 탈 수가 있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철도! 1번이랑 2번이 있는데 전 1번을 타야 됩니다. 네, 자리가 있었어요.
Please change trains at Namba for the subway.
쭉 직진으로 가면은 이제 센니치마에서는 갈아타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자, 과연 어디로 가야 할 것인지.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지? 자, 어떻게 가는 거냐? 이렇게 쭉 가야지 난바역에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.
아휴.
현타온.
어, 뭐야, 야, 씨. 와. 우와.
이게 좀
와, 개지려. 와. 우와, 여긴 뭐야?
그냥 발표.
우와. 다시 돌고 돌아온 남바. 아, 내일 파마당 가야지. 1층은 뭐야?
はい。はい、お名前は。
개짜요.
飲み放題出るものではないんですか？
이렇게 다 목록을 오, 이렇게 써있다.
こちらでお願いします。
어? 오, 맛있겠다. 오. 야, 소스. 두 개 다 넣으면 되지. 어. 와우. 어, 나 이거 너무 좋아. 좀 배불러.
안 배부르다며?
근데 약간 일본의 이 건더기 없는 카레가 좋더라. 원래 카레 별로 안 좋아했거든. 어때? 맛있는 편이야? 응. 이게 가라아게도 없지?
내가
얼만데? 야, 한 번에 2,000원인데?
2,000원?
어. 이런 건 얼마야, 한 번에? 이거 한 번 얼마야? 이것도 200엔이야. 그러면 씨, 야, 큰 거 하지. 한번 해볼까?
여기에 걸면 되는 거 아니야? 고리에?
그냥 잡아도 되는 거 아닐까?
이거 옆에.
안 돼. 그거는 저희 집게다. 100엔 줘봐.
나도 좀 찍어볼까?
관광자 시점. 지금 오사카 넘버원이기 때문에 먹어보겠습니다. 저 사진 찍을 거야?
응. 얘가 시오의 펀즈.
과연. 근데 뭔 차이야? 시오는?
야, 조심히 잡아야 돼. 터져, 안에.
오, 야, 뭐야, 이거. 야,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이거 먹으면 그냥 입천장 다 될 것 같은데?
이거를
맞아, 이거?
안에 열어놔, 이렇게. 어때?
맛있어? 와, 이거.
개 뜨겁다.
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우리 최선이다. <laughs> 야, 야, 트와이스 뭐야? 야, 우리 지금 방금 나오고 있었는데. 와, 여기가 이제 포토 스팟. 와, 사람 봐. 라뷰. 그런 거는, 그런 약간 희귀한 건 하고 싶은데.
이상이도 그런 거 하는.
민상이? 아니, 팝마트. 괜찮네.
오. 더러.
여기 무서운 애들 있는 곳 아니야? 야. 오, 야, 근데 설치를 잘하셨네.
이 시간까지 하네.
응. 이거 6,000원짜리인데?
야, 이 정도면 사야지.
아이스크림이?
그럼 양이 이 정도나 많은데. 맛있다. 아까 거기가 그건가 봐.
어디? 아까 그 무서운 동네?
난 이쪽은 알거든. 이쪽 거리가 무섭다.
피카츄가 안 보이는데? 뭐야 이건? 아, 너 안 해봤구나.
나 오빠가 맨날 해줘가지고. 근데 이걸 버리면 안 되는 건 알아.
들어왔어. 길 걷는 친구들 많냐고 이거. 야, 무섭다. 그냥 오른쪽으로 쭉 해서 그냥 신호 두 번 건너 다시 오자. <laughs> 자, 이제 이렇게가 저희 숙소고요. 여기가 이제 아파트에 있는 곳인데 이렇게 한 층 자체는 이렇게 게스트룸처럼 이런 식으로 일정 금액만 내면 빌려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. 밖에는 그냥 이런 식으로 층고는 좀 낮고요. 비싼 오사카 숙소 생각하면은 이 정도면 정말 완전 좋은 숙소가 아니었을까.